이천백 년이 되면 우리나라 인구가 얼마나가 될까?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그러면 일 년만 조금 넘으면 제주도 인구 하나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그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 인구학에서 장래 인구 추계라는 방법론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실용적인 가치가 아주 높습니다. 우리가 장래 인구 추계는 말 그대로 장래 미래에 몇 명이나 살 거예요 라고 미리 예측을 해보는 게 장래 인구 추계예요. 어, 미래의 인구를 스케치를 하는 도구인데 이걸 통해서 우리는 어느 연령대의 인구가 언제 얼마나 되는지를 예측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십칠만 명이니까 이십칠만 명이 나중에 되었을 때, 어, 군대 갈 인구는 얼마인지 뭐 이런 걸 우리가 다 예측이 가능하고, 그리고 사회 변동의 방향과 폭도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도대체 사회가 성장 사회로 가는지 아니면 수축 사회로 가야 되는지. 그런데 제주도의 인구는 제주도의 인구 추계도 있거든요. 제주도의 인구 추계를 해보면, 어, 제주도는 성장을 할 건지 수축을 할 건지 이런 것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그걸 알면은 어떤 대응을 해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이 혹시 정해진 미래라는 그런 단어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뭐 사실 제가 이천십육 년에 쓴 제 책의 제목이기도 한데, 정해져 있다라는 게 미래가 인구에 의해서 굉장히 많은 부분이 정해져 있다는 건데, 그렇지만 정해져 있다는 걸 언제나 변함없다는 건 아닙니다. 이거는 지금으로 봤을 땐 정해져 있지만 이건 충분히 바꿔나갈 수 있는 미래거든요. 자, 그래서 이 장래 인구 추계라는 게 이런 실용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보면 어떤 모습일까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우리나라의 인구 피라미드인데, 음, 저 왼쪽이 남자고 오른쪽이 여자예요. 그리고, 어, 저 위에 있는 숫자, 저 숫자가 뭐냐면 현재 우리나라의 인구 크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오천만 명을 작년에 찍었고요. 지금 이미 줄었습니다. 자, 이 숫자가 이천백 년까지 흘러가요. 머릿속을 한번 그려보세요. 이천백 년이 되면 우리나라 인구가 얼마나가 될까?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죠. 이게 빨리 움직입니다. 자, 이천삼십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이천사십 년, 이천오십 년에 우리나라 인구는 약 한 사천사백만 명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보시죠. 너무나 빨리 줄어들죠. 그리고 또 위로 올라가고. 자, 이렇게 굉장히 빨리 줄어들고 굉장히 빨리 고령화가 되는데, 그래서 우리나라의 인구가 이천백 년에 몇 명이 될 거냐? 이천만 명이 채 되지 않을 것으로 지금 저희 연구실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저거는, 어, 저희 연구실에서 그 연구를 한 결과인데요.
우리가 오천만 명에서 시작해서 앞으로 팔십 년이 지나면 삼천만 명이 없어져요. 오, 정말 엄청나게 없어지죠. 자, 우리가 이게 없어지면 뭐가 어때요? 이거는 나중에 조금 이따가 다시 이야기를 하기로 하고, 어, 일단 기본적으로 진짜 저렇게 되는 거 맞을까요? 라는 질문을 한번 하셔야 됩니다. 저게 가능한 일이냐? 가능합니다. 저렇게 안 될 가능성보다는 저렇게 될 가능성이 훨씬 커요. 왜 그러냐면 인구는 태어나서 이동하고 사망하는 세 가지에 의해서 바뀌어나가는데 여기는 이동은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의 평균 수명은 이천오십 년이 되면 구십 세가 될 예정이에요. 그럼 그때 구십 세가 되실 분들이 누구냐면 오늘 육십 세이시니까 육십 세에 있는 분들이 우리 이야기하는 이제 베이비 부머들이잖아요. 이 베이비 부머가 지금 한 해에 평균 한 팔십오만 명씩 있습니다. 그럼 이분들이 삼십 년 뒤에 사망을 해주실 텐데 삼십 년 동안 한 십오만 명 정도는 사망을 하실 거고, 그러면 그때 되면은 매년 칠십만 명씩 넘게 사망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쵸? 이건 바꿀 수 있는 미래가 아닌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태어나는 아이의 숫자입니다. 과연 몇 명이 태어날까? 이천오십 년에 몇 명 태어날까요? 자, 작년에 이십칠만 명 태어났다 그랬죠? 그 전에 삼십만 명 나왔어요. 올해는 이십오만 명 나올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삼십 년 뒤에 몇 명 나올까요? 아기가? 한 삼십만 명 나왔다. 그 정, 절반이 여성이고 그 여성이 십오만 명이니까 십오만 명의 아이들이 삼십 년 뒤에 아기를 낳습니다. 자, 그럼 한 명씩 아기가 나오면 십오만 명이 한 명의 아이를 낳으면 칠십만 명 사망에 십오만 명 출생. 그래서 오십오만 명씩 없어지면 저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오십오만 명이면 우리 제주도가 한 육십오만에서 지금 칠십만 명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일 년만 조금 넘으면 제주도 인구 하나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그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마음에 와닿는 좀 또 이야기를 하나 더 드릴게요. 이거는 뭐냐면요. 어, 구십일 년과 그 다음에 올해와 그리고 이천오십일 년 앞으로 삼십 년 뒤에 인구 피라미드입니다. 이것도 이미 정해져 있는 인구 피라미드들이에요. 근데 이 쉐입을 보시죠. 쉐입 자체가 너무 다르죠. 저렇게 다르면요, 저거는 다른 나라예요. 다른 나라. 그런데 제가 왜 구십일 년을 가져왔냐면 제가 구십일 년도에 대학교 일 학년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학교 일 학년이었을 때 우리나라에는요, 저 이렇게 쭉 그려져 있는 하얀 실선이 제가 열아홉 살 일 학년 때의 모습이고요. 저 때 우리나라는 평균 연령이 삼십 살이었고요. 그 다음에 중위 연령이 이십팔 세였습니다. 중위 연령이 뭐냐면은 영 세부터 백 세까지 줄을 일렬로 세워요. 그리고 가운데를 뚝 잘라. 그럼 위에 오십 퍼센트, 아래 오십 퍼센트. 그 나누는 연령이 중위 연령인데 그게 이십팔 세였어요. 정말 젊었죠. 지금 저렇게 젊은 나라는 베트남에 가면은 저 정도로 젊습니다. 자, 어, 그런데 지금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됐어요. 저는 오십 세가 됐습니다. 오십 세에 저희 위치는 어디 있냐면은 중위 연령이 우리나라가 지금 사십사 세예요. 저는 이제 어른이 돼 있어요. 저, 저보다 밑에가 더 많은 거죠, 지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사회의 어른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일 년 현재 스무 살이 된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 친구들이 과거 삼십 년 전에 저의 연령대와 똑같은 연령인데 이들은 저는 이십팔 세가 중위 연령인데 스무 살이었고 오늘은 사십사 세가 어, 중위 연령인데 스무 살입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이 제 나이가 될 때가 언제냐 하면 이천오십일 년이에요. 그래서 오십 살이 됩니다. 저때 우리나라의 중위 연령은 보시죠. 오십구 세. 오십 살이, 난 오십 살이 됐는데 아직도 애예요. 왜냐하면 우린 중위 연령이 오십구 세이기 때문에 아직도 나는 어른이 되려면 멀었습니다. 자, 그렇게 됐다는 이야기는 저 그림처럼 저, 저 쉐입처럼 이렇게 사회가 쪼그라듭니다. 저렇게 쪼그라들면은 저희 때는 내수시장이라는 게 막 컸는데 이제는 내수시장이라는 거는 확 쪼그라들 거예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오히려 더 성공적인 삶을 살려면 내수 쪼그라드는 것보다는 오히려 어, 다른, 그러니까 전 세계 시장은 커져요. 그럼 오히려 globally 나갈 수 있는 직업군을 선택하게 해주는 게 훨씬 더 성공적인 삶을 우리 자녀들한테 줄 수가 있을 거예요.